안녕하세요. 한준티비 한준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한준이가 이 크리스탈 펜타스톰 X의 멤버들을 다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오늘 한준이가 가져올 장난감 바로바로 지금 여기 있는 크리스탈 에이스, 프론, 댄디, 스카이, 스톰을 하나로 만들어 크리스탈 펜타스톰 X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긴 말 안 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은 에이스부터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잠깐 멈춰주세요. 짠! 에이스 X를 제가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합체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위에 있는 소방 호스를 분리시켜주세요. 자, 소방 호스는 잠깐. 자, 그럼 이제 합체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양 옆에 있는 이 문을 이렇게 반전시켜주고 이 옆에 있는 이 부스터라고 할까 캐논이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전개시켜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에 이 분해선이 있죠. 이 선으로 이렇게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자, 이러면 에이스는 이게 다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는 준비 완료됐고, 다음은 댄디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잠깐 멈춰주세요. 짠! 이제 자동차 모드에서 합체 모드로 변신. 자, 우선 날개를 분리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날개를 펼쳐줍니다. 날개는 잠깐 내려놓고, 우선 여기 뒤쪽에 이 판넬을 이렇게 열어서 잠깐 이쪽에다 놔두고, 에이스랑 똑같네요. 에이스처럼 다리가 되네요. 이렇게 캐논 부분을 전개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분해선을 따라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그리고 됐으면 다시 여기에 있는 판넬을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에이스랑 댄디는 이렇게 다리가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다, 두 다리를 완성했으니까 이번에는 두 개의 팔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팔이 되는 프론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먼저 시켜야겠죠? 자, 카메라 잠깐 스탑! 짠! 이렇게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시켰습니다. 이제 vehicle 모드에서 팔 모드로 변신! 자, 우선 밑에 있는 이 경찰봉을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양옆에 있는 이 문 부분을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접어준 다음 여기 보면은 여기 네모난 홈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두 번 가동시켜준 다음 여기에다가 장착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요런 파츠가 있어요. 이 파츠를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고 다음에 이거를 펼쳐줍니다. 이거는 이따가 스톰엑스의 팔에 결합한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펴주도록 할게요. 다음에 여기 이 본니트 아래에 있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프론엑스는 이 오른쪽 팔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스카이를 한번 변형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스탑! 짠! 이렇게 스카이엑스도 vehicle mode로 변형시켜보도록, 아니, vehicle mode로 변형시켜봤어요. 이제 vehicle mode에서 왼팔로 변신! 자, 먼저 라이플과 미사일 런처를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스카이엑스도 프론이랑 거의 동일한 조형인데, 어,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두 번, 두 번 가동시켜준 다음에 여기 프론엑스랑 똑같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자, 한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똑같이 이렇게 이, 이 파츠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전개. 자, 이렇게 하면은 양쪽 팔의 완성. 자, 이제 코어인 스톰엑스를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검을 아, 분리시켜주고 방패도 빼주고 팔을 올리고 여기 범퍼 쪽을 돌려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 펜타스톰 X의 머리가 숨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펼쳐준 다음 그리고 방패를 반으로 나눠 날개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날개를 살짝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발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펜타스톰 X의 모든 멤버들의 준비가 끝났는데 이제 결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 다리부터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죠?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딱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을 보면 여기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한 번 더 완전히 결합시켜줍니다. 자, 반대쪽에는 에이스가 이렇게 붙고 그다음에 이거를 고정시켜줍니다. 오, 벌써 키가 엄청 커지고 있는데요. 자, 다음은 이제 양쪽 팔을 결합시켜 보도록 할게요. 우선 주먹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돌린 상태에서 한번 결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주먹이 너무 대놓고 보이면 좀 이상하니까 일단은 반전시켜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홈이 있죠? 여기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주먹을 한 바퀴 반전시키고 결합시켜줄게요. 자, 이렇게 꽂아주면 우와! 멋진 로봇의 형태로 거의 변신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 이 미사일 런처를 여기 허리에 이, 이 동그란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결합을 시켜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결합을 어, 시켜줍니다. 자, 자, 마지막으로 이 검의 댄디 날개를 결합시켜 줄 거예요. 여기 이 오각형으로 된 홈과 이 오각형으로 된 부분에 맞춰서 결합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기 프론, 네, 여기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면 드디어 크리스탈 펜타스톰 X의 완성입니다. 와!
자, 그럼 한번 찬찬히 살펴볼까요? 오. 양팔은 프론과 스카이가 있고 다리는 댄디와 에이스, 다음에 몸통은 스톰엑스가 있네요. 오, 멋진데요? 친구들, 오늘은 한준이가 이렇게 크리스탈 펜타스톰 X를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